네. 천천히.
자, 성훈 의원님 문제 좀 들어갈까요? 네, 이쪽 날리면. 네. 오늘 보신 것처럼 김웅 의원하고 정점식 의원 두 명에 대한 징계 요구를 정식으로 저희가 국회에 접수했습니다. 고발사주 관련돼서 책임을 져야 되는 두 분의 의원이 제대로 책임질 수 있도록 당 차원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고발 사주 관련돼서 두 분 의원이 아시다시피 김웅 의원은 사실상 주연격이고 그것을 넘어서서 최근까지도 계속 거짓 해명으로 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은 국회의원으로서의 여러 가지 정점식 의원은 이제 의원이 된 뒤에 실제로 고발장을 접수한 거죠. 검찰로부터 전달받은. 그래서 역시 관련 법령 위반과 국회의원으로서 의무 위반 등을 이유로 이번에 징계 요구를 하게 된 것입니다.
김경덕 원장.